저는 물론 수술을 하는 분을 제가 막을 수 있는 힘은 없지만 적어도 하기 전에 한 번쯤 이걸 통해 가지고 관리를 해보고 그래도 정말로 나는 그래도 도저히 나는 견딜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수단을 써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해서 저는 적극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어디? 합곡, 수삼리, 견정, 인당. 인당은 누르고만 있는 거 아닙니다. 눌러가지고 계속해서 압력을 주면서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승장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렇게 해주게 되면요, 허리 통증이 정말 많이 사라집니다. 여기 등 쪽에 그 화끈거리고 뜨겁고 한 현상도 사라지고요. 등 쪽에서 뭐가 잡아당기는 현상도 사라질 뿐만이 아니고 허리 통증이 너무나 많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저는 뭐라고 보는 거냐면은 이 모든 것이 다 이어져 있구나. 근데 우리가 분리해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어깨가 아파, 아, 이건 어깨만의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경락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장경락입니다. 자, 그러면은 가만히 이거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